우리가 오늘 두 달여간 묵상했던 예레미야서의 마지막 부분의 말씀을 같이 읽었고 오늘 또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이 담겨져 있는 예레미야 52장은 우리가 보고 있는 것처럼 예레미야서의 마지막 장입니다. 보면 예레미야서가 짧지 않아요. 52장입니다. 52장. 꽤나 긴 말씀이고 실제로 선지서로 분류되는 성경들 중에는 가장 긴 성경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런 긴 예레미야서의 말씀 가운데 이 52장은 조금 특별한 위치에 있는 장입니다. 특별히 신학자들은 이 예레미야서를 분석하면서 52장을 후대에 첨부된 말씀이라고 보기도 하고 또 예언서인 예레미야서를 보충하는 역사적인 부록이라고도 평가를 하곤 합니다. 그 이유의 하나는 예레미야 51장의 마지막 구절 64절에 보면 예레미야의 말이 이에 끝나니라 라고 하면서 말씀을 맞춰 놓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52장에 다시 말씀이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뭔가 좀 다르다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예레미야서의 전반적인 내용이 미래에 있을 예언의 선포인데 반해서 우리가 이제 읽어보면 알 수 있지만 52장은 예언, 미래에 대한 예언이 아니라 이미 일어난 사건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51장까지의 내용과는 이 분위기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학자들은 이 예레미야 52장을 특별한 장이라고 여기고 이 말씀이 가진 기능과 메시지가 독특하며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곤 하죠. 자, 오늘 예레미야 52장은 하나님께서 유다를 심판하시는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보세요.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예언이 아니라 어떻게 심판하셨는지 이미 일어난 일을 설명하고 있다라는 거죠. 때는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 때입니다. 그리고 시드기야 왕은 52장 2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 앞에 악한 왕이었어요. 보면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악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여러분, 여호야김이 누구입니까? 그는 시드기야의 형이에요. 형제입니다. 그리고 그의 선대 왕들 중에 한 명입니다. 그리고 그는 우리가 이미 예전에 살펴봤던 것처럼 예레미야를 핍박하면서 예레미야가 예언한 것을 썼던 그 말씀을 읽는 족족 찢어다가 불에 태웠던 사람이에요. 완악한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드기야도 동일하게 악했다라는 거죠. 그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언된 하나님의 말씀, 죄를 돌이키고 하나님의 진노 앞에 회개하고 바벨론에게 항복하고 무릎을 꿇어야 한다라는 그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 시드기야 때에 진노의 잔을 유다에 쏟아 부으셨고 남유다는 멸망하고 말았죠. 그토록 아름답고 거대하고 화려했던 하나님의 성전이 이처럼 허망하게 무너지고 갈취당했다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왜? 하나님이 떠나셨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그 이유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에 대해서 진노하시고 심판하셨다라고요. 이것이 이스라엘의 멸망에 대한 일련의 사건에 대한 기사입니다. 근데 보세요. 그런 가운데 흥미로운 말씀이 오늘 본문, 읽은 본문 가운데 담겨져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철저한 심판 상황 가운데 뜬금없이 유다 왕이었던 여호야긴의 명예와 위치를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이야기를 이 예레미야서 52장의 끝자락에 들려주고 계신다란 말이죠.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죄로 말미암아 심판당해서 멸망당한 나라 이야기 뒤에 뜬금없는 이 이야기가 무슨 의미냐는 거예요. 왜 이 말씀이 갑자기 나왔냐라는 거죠. 그리고 왜 이렇게 말씀을 마치고 있냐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무너지고 망가져버린 상황 속에서 저 멀리 타국에 끌려간 유다의 옛날 왕의 명예가 회복되고 그가 존귀하게 되었다라는 그 이야기가 이 심판의 메시지 끝자락에 왜 나오냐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분명한 사실 한 가지는 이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예레미야서의 최종 형태의 문서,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예언하고 또 예언하고 바룩이 그것을 받아 적고 그건 누가 막 찢어버리기도 하고 잃어버리기도 하고 또 적고 하는 일들이 반복되었을 것인데, 그래서 완성된 이 예레미야서의 이 예언서, 이 말씀에 최종 문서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문서의 독자가 누구였을까요? 멸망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 문서를 봤던 사람은 분명히 멸망한 뒤에 어디에 있는 포로로 끌려가 버린, 포로로 끌려가서 종살이하고 있고 고된 삶을 살고 있는 그 땅의 백성들이 아마 이 문서를 보았을 거예요. 그리고 이 의미는 포로가 된 그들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제까지 자기가 듣고 선포되었던 그 말씀이 진짜였다, 가짜였다? 진짜였다라는 것을 체감하고 있는 사람들인 거야. 당시에는 안 믿었거든. 그렇잖아요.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항복해야 돼. 안 그러면 하나님께서 저 바벨론을 도구 삼아서 너희들을 심판하실 거야 라고 말했을 때 무슨 소리? 여긴 예루살렘인데 다윗의 도성인데 하나님의 성전이 저렇게 버젓이 서 있는데 어떻게 여기가 멸망할 수가 있고 어떻게 우리가 망할 수가 있어? 라고 얘기했던 그들인데 지금 어때요?
다 망해버렸어. 다 무너져 버렸어. 그 나의 현재가는 포로로 끌려가서 먼 타국에 지금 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그들이 이런 예레미야의 말씀이 적힌 이 문서를 봤을 때 무슨 생각을 했겠냐는 거예요. 아, 예레미야의 말이, 예언이 뭐였다? 참이었구나. 참이었구나. 그들이 철저하게 그걸 깨달았지 않겠습니까? 막 땅을 치며 가슴을 치며 깨달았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아프게 성취되어 버린 그 심판의 말씀 끝자락에 난데없이 위치와 머리가 회복된 유다 왕의 이야기를 덧붙이고 있다고요. 그러면 이 말씀을 읽는 포로가 된 백성들의 마음에 무슨 생각이 들겠냐라는 거예요. 무슨 생각이? 예언했던 대로 되었던 대로 심판이 왔어요. 예레미야의 예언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예레미야는 마지막에 멸망의 이야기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회복에 대한 말씀으로 마치고 있다고요. 그러니 예레미야가 선지자가 이렇게 선포한 오늘 여호야긴의 회복의 말씀과 더불어서 사실 예레미야는 그 이전에 예레미야서 곳곳 가운데 심판을 선언하면서도 유다의 회복에 대한 말씀을 선포하고 있었거든요. 선포하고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왜? 심판도 안 믿는데 회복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와서는 지금의 시점에서는 어떻게 보여? 아, 앞선 심판의 예언이 참이었으니 그에 따라서 나왔던 회복의 예언도 뭐다? 참이겠구나, 참이겠구나. 여러분, 결론적으로 예레미야서의 말씀은 일관되게 이스라엘 백성의 죄와 교만을 지적하면서 심판을 선포하고 예언하는 말씀이었지만 분명 그 끝은 영원한 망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전히 회복과 소망의 마음을 가지고 계심을 깨닫게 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예레미야서의 말씀은 그저 막연한 심판의 말씀이 아니라 회복과 소망의 말씀도 되는 거죠. 그렇게 예레미야서가 마침표를 찍고 있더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 말씀을 이렇게 마치면서 이제 깨닫게 되는 몇 가지의 사실들을 같이 나누면서 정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예레미야서는 성도의 실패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아주 명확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가 왜 실패하고 넘어집니까? 그것은 죄와 교만이 성도의 삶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죄와 교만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어요? 다만 성도라면 그렇게 하나님께서 미워하시고 증오하시는 것들에 대해서 최소한 같이 싸우는 자가 되어야 돼요. 넘어질지언정 대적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힘써 죄를 단절하는 삶을 추구하고 살아야 하는데 그 일에 실패하고 또 그 일에 게으르고 더 나아가서 심지어 믿는다고 하면서 그 죄를 사랑했기 때문에 성도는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도는 늘 우리의 연약함을 깨우치고 복된 길로 인도하시고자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앞에 민감해야 합니다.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분명히 깨닫고 순종하려고 발버둥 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늘 이야기하지만 하나님 말씀해 주신다라고요. 언제 말씀하십니까? 우리가 가진 성경 말씀을 읽을 때 말씀하시기도 하고, 기도를 할 때 말씀하시기도 하고, 찬양을 부를 때 말씀하시기도 하고, 지금처럼 설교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도 하고, 아니면 믿든 믿지 않든 주변에 만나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사소한 대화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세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모양으로든 말씀하시는 분이실진데 우리가 믿음을 가진 성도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깨달아지는 대로, 알게 되는 대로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의심이 아니라, 판단이 아니라 순종하는 자. 그것도 민감하게 하나님의 뜻 앞에 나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은 신실하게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철저한 심판의 예고 속에서도 회복과 구원에 대한 말씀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나눈 것처럼 이 말씀의 마침표와 같은 52장 끝자락에서도 하나님께서는 회복과 소망의 분위기를 열어주고 계셨어요. 그래서 보세요. 그 약속대로 이제 유다의 포로된 백성들은 70년이 지나면 돌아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다시 예루살렘 성벽을 세우고 성전을 세우게 될 거예요. 그 약속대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구원의 길을 계속해서 이루어 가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복됩니까? 그거 우리가 보고 있잖아요. 알고 있잖아요. 아, 하나님께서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계속해서 구원의 일을 이루고 가시는구나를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예배하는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해야 한다는 이 사실을 그냥 피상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좀 믿음으로 받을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보면 우린 여전히 연약해요. 오늘 유다 백성들처럼, 아니 그보다도 더 악하고 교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잡고자 하는 마음을 내려놓지 않는다면 혹시 우리가 넘어질 수는 있고, 그래서 유다 백성들처럼 징계를 받고 회초리 앞에 설 수는 있을지라도 결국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바꾸시고 변화시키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향한 부르심과 그 구원의 일을 신실하게 이루어 나가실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게 뭐예요? 신비예요, 신비. 그러나 이것은 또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입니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십자가를 보세요. 모두가 실패했지만 주님은 승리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죄와 연약함의 짐을 저 십자가 위에서 다 해결해 주셨다고요. 그 이제 주님을 믿는 자는 누구든지 자신의 죄와 연약함과 상관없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었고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누가? 우리가 그렇게 되었다고요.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능력 가운데 신실하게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실패했다고, 오늘 넘어졌다고 아예 주저앉지 않는 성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죄와 연약함에 쓰러졌다고 해도 다시금 하나님의 신실하신 구원과 회복의 약속과 능력을 기억하고 의지하고 붙잡아 일어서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다시금 하나님을 향해서 믿음의 걸음을 한 발 내딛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